상태 뭐 좋지도 않은 거 사진 찍어서 마시죠. <laughs>
맞죠.
어?
저도 그게 참 그죠.
뭐라고?
아니, 막 이렇게 변형 좀 됐습니다. 그죠, 그죠. 이렇게 되면 정상인데 조금씩 많이 심하게 구부러진 건 아니지만 이렇게 조금 붉고 두꺼워요.
혈액이 통과되는 거 보자. 느릿느릿하네. 지금 저래가.
저 고객님은 조금씩
아, 지금 제가
저 보이잖아. 저기 도는 거 보이죠?
조금씩 빨라질 거예요. 제가 이거 올려놔서.
지금 좀 빨라졌어요.
네. 이게 도움이 많이 됩니다.
음,
저도 이거 끼고 고객님처럼 저거보다 더 꼬여 있었거든요, 저는. 근데 지금 거의 이래요.
음, 고지혈이에요.
순환도.
고지혈은 말 그대로 피에 지방이 있다는 거거든요. 근데 요거는 보시면 혈관 하나에 혈관이 3개가 나와 있죠. 요거도 혈관이 2개가 나와 있는데 이런 혈관들은 불량이에요. 이런 게 있더라 이러고 가서 선전하잖아요, 맨날.
여가 사라고 내가 얼마나 소문을 내는데 그럽니까?
근데 왜 아무도 안 왔지?
많이 왔어.
<laughs>
지나가다.
샀다는 사람 많던데.
아, 진짜요? 이렇습니다. 좋진 않지요, 사모님도.
팽, 팽, 팽.
잘 도네.
모양이, 네, 모양이 이렇게 많이 꼬였지.
모양이 안 좋아요? 모양은 안 좋은데 그거는 저기 선명하게 잘 도는데 저 돌아가는 거는.
그리 돌아가 안 되고 팽, 팽 돌아야지.
그렇지.
저 팽팽 도네 저기는.
팽팽 도는 건 아닙니다.
아니에요?
끈적하다, 예, 예.
내 거 아까 봤잖아. 팽팽 도는 거.
끈적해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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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더 빨리 돌아요. 끈적하잖아요, 저 보세요. 지금 올려놨습니다.
물 적게 먹을 테니까 돼.
아,
중성지방 좀 있으실 것 같은데, 이렇게 많이,
없는데. 검사하면 아무것도 없는데.
저는 이래요. 저는 진짜 이렇게 짝짝 뻗었습니다.
음.
근데 사모님 다 이렇게 보면 변형이 많이 됐잖아요.
이런데, 뛰어냈다.
찍으려면 영상을 보세요.
응. 도는 게 안 보인다. 응. 응. 지난번보다.
혈액 속도 보시는 게 더 중요해요.
제가 그 만드는 제품이
모세혈관이 맥히면 우리 친구들이 하나씩 저승으로 갈 때마다 어머 내 차례는 언제야 이래가지고.
그래도 좋네.
지금은 거의 무혈관이 많아가지고요.
오,
네.
이야, 이 정도면은 뭐,
그러시네요.
좋은 거예요?
네.
이 정도면 아주 좋은데.
네.
아, 어떤 면에서?
피가 뱅뱅뱅뱅 돈다.
피가, 일단은 피가 팽팽 돌아야 됩니다.
아, 예.
우리 피가 100km 돌아야 되는데 100km 돌고 있으면 제일 정상이고, 예.
아, 그 숫자가 어디나?
아니, 이제 예를 들자면 100km 돌아야 되는데 30km 돌면은 어떻습니까?
음, 음.
고속도로나 차가 밀리죠.
아, 예,
그러면은 차가 밀리면은 차가 앞으로 못 가기 때문에 이제 그 안에서 자꾸 혈전이 상해서 피 안에서 염증이 생기거나 섞거나 이러죠.
예,
당뇨병이라는 게 결국에는 피가 흐르지 않아서 안에 염증이 생겨가지고 당뇨가 생기는 거거든요.
예.
연세가 드시면 모세혈관이
아이고, 피가 잘 돌고.
운동을 열심히 하시니까 확실히 낫다.
네. 네, 좋습니다.
우리들의 모세혈관 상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모세혈관이 많이 꼬부러져 있죠. 이런 경우는 혈액이 좀 막힌다 볼 수 있고, 이분은 모세혈관이 굉장히 많이 막혀 있습니다. 부풀어 오른 것도 보이고, 이분도 역시 모세혈관이 굉장히 약하고 피가 느리게 돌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. 이분은 아예 모세혈관이 잘 보이질 않죠. 이런 분들은 뭐 여러 가지 질병에 노출될 수 있습니다. 이분도 역시 마찬가지로 모세혈관이 잘 보이지 않습니다. 끝까지 피가 돌지 않는다고 보면 됩니다. 이분은 그나마 모세혈관이 조금 보이긴 하고 뭐 피는 잘 돕니다만은 꼬부러진 상태를 볼 수 있고, 이분은 거의 아주 출혈이 보입니다. 아주 모세혈관도 많이 막혀 있고, 이분은 아주 모세혈관이 잘 발달되어 있으나 지금 상태로 모세혈관이 많이 막혀 있는 그런 상태로 보이고, 이분 역시 모세혈관이 많이 막혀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. 이분도 역시 모세혈관이 구부러져 있는데 피는 잘 돌고 있는 것 같습니다.